72조에서는 탄광 같은 갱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입구가 하나밖에 없는 것, 또 터널도 갱내라고 할 수 있는데 갱내인지 아닌지는 일반인이 동의하는지 아닌지, 지금 가지고 유해 위험한 업종 가운데 지금은 이제 화학물질 이런 것들이 많지만은 50대 이전만 하더라도 우리 화학공 같은 경우는 유해 위험한지도 잘 몰랐다 이겁니다. 대표적인 유해 위험한 업종이 갱내근로입니다. 탄광근로. 그래서 탄광 같은 그런 데서 근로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제 임산부가 아니라 여성과 18세 미만자 전체 다를 갱내에서 근로시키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전까지는 법만 있고 단수조항이 없다 보니까는 여성들 같은 경우 당연히 일 못하게 하는 건 좋다 이겁니다. 사고 났을 때 대피하기 힘들고 출산 임신기능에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근데 학술 연구 목적으로 동굴에 사는 박쥐 생태를 조사하기 위해서 연구원대에 들어가는데 남자 연구원들은 들어감, 여자 연구원들은 못 들어감. 탄광에 사고가 났는데 의사는 들어갈 수 있어도 간호사는 환자 구하러 못 들어감, 치료를 못 들어감. 이런 문제가 발생하더라입니다. 신문기자가 탄광 사고를 취재하기 위해서 들어가는데 남자 기자는 들어감, 여자 기자는 못 들어감. 바로 여성의 취업의 자유를 너무 제한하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합리적으로 원칙적으로 안 되지만 보건, 의료, 보도, 취재 등 시행령으로 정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것은 예외적으로 허용한다 이겁니다. 그럼 허용하는 업무, 이런 업무, 시험에 나옵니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건, 의료 또는 복지 업무 또는 신문, 출판, 방송 프로그램 제작 등을 위한 보도 취재 업무, 학술 연구를 위한 조사 업무, 관리 감독 업무, 그리고 이런 업무와 관련된 실습 업무. 또한 이런 업무라고 하더라도 상시 근무하는 건 안 되고 일시적인 업무 수행을 위한 것일 경우 잠시 들어갔다 노는 것. 상주하는 것은 아무래도 힘들겠지만 잠시 들어갔다 노는 것은 무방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규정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 절대적으로 안 된다 아니고 원칙적으로 안 되지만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경우가 어떤 것이냐 이런 거 물어보고, 또 이런 업종은 상시 근무하는 것도 가능하다. X 되겠죠.